안녕하세요. 봄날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영천시 자양면 상귀리가 되겠습니다. 지목은 대지고요. 면적은 삼백십일 제곱미터 구십사 평이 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현재 여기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위치가 되겠는데요. 현 소유자께서 현재 이제 사용하지 경작을 하지 않는 관계로 이렇게 묵혀둔 그런 상태로 있습니다. 저희 땅 이 차선 도로변에서 얼마 멀지 않는 위치에 있는 토지이며 주변 혐오시설 없는 공기 맑은 위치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천천히 매물 구경하시고요. 현장 방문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봄날로 문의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